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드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저의 pouch를 소개할 건데요. 많은 뷰티 유튜버분들께서 특히 씬님은 시리즈로도 나와있죠. 리파열이라고 pouch를 소개하는 영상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승희님 것도 봤고 라미오코님 pouch 영상도 봤어요. 거기에서 정말 많은 흥미와 재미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손이 아파 뭔가를 제작할 수가 없죠. 이때 하기 딱 좋은 아이템. 그래요. 저도 pouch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laughs> 뭐가 대단하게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제 pouch인데요. 저는 화장을 잘 하지 않고 하더라도 pouch를 안 들고 다녀요. 그래서 제 pouch는 보여드릴 것이 딱히 없고요. 그래서 제 sewing pouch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6년 전인가 7년 전에 만든 제 바느질 pouch인데 생각보다 좀 크죠? 가방에 넣고 다니기 딱 좋고 좀 엉성합니다. 처음 만들었던 거라서 열어보죠. 지퍼도 달고 여기 바이어스도 제가 직접 한 거예요. <laughs> 뭔가 딱히 없어요. 이 pouch는 제가 나 유튜브 하고 싶어 할 때 만든 건데 이건 베이비돌 염색약 사놓은 지 꽤 오래됐어요. 그리고 이거는 펠트지 짜투리가 좀 있네요. 다 찌그러졌네요. 엉망진창. 이렇게 있고 이쪽에 한쪽 면은 또 포켓이에요. 열면 일단 실, 이렇게 필요한 색깔의 실을 한 가닥 집어서 쭉 당기면 빠져요. 이렇게 해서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이렇게 한 줌 넣어놨고, 이거 바이어스인데 여러분 보시면 바이어스가 뭔지 모르시는 분 계실 거예요. 근데 바느질 할 때 원단 끝 처리가 좀 애매한 아이들은 이렇게 긴 끈으로 된 원단을 한번 감싸서 바느질을 해주면 이렇게 깨끗하게 처리가 돼요. 이 부분이 바이어스예요. 모르는 분 많죠? 처음에는 되게 바이어스 처리 너무 어렵다 느끼지만 몇 번 하다 보면 이게 매력에 빠져요. 뭐든지 바이어스 처리하고 싶고 마감 처리를 이건 바이어스를 해야 해. 혼자 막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때 빠져서 이런 바이어스 처리를 굉장히 많이 하고 다녔어요. 어디있지? 찾았다! <laughs> 찾았다. 여러분, 제가 바느질할 때 손가락이 많이 아프면 바늘 끝이 많이 닿는 이 네 번째나 가운데 손가락에다가 쇠골무를 끼고 다녀요. 근데 쇠골무가 여기 있었네. 이렇게 놓고 바늘 끝을 이쪽에 닿게 하거나 가운데 껴서 이쪽에 닿게 해서 이렇게 끼고 다닙니다. 여기 찾았네. 이게 지금 보여드리려고 갖고 왔는데, 이거는 미싱 옆에 두고 쓰는 이제 실밥 정리했을 때 담아놓는 쓰레기통 같은 실밥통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똑딱이.
<laughs> 웬 사랑의 열매가 여기에 있네요. 사랑의 열매? 옷핀은 종류별로 딱 3개 들어있네. 그리고 단추가 딸랑 하나 있네요. 원래 몇 개 갖고 다녔는데 다 썼나봐요. 이건 고리. 아시죠? 좌우에 하나씩 달아놓고 고리로 끼우는 형태의 고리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전부 짜투리 원단이네요. 저는 주로 미싱 쓸 때 연습 삼아서 바늘 다시 끼우고 테스트용으로 많이 씁니다. 진짜 짜투리죠? 다시 넣어놓자. 짠! 그리고 실은 이렇게 가운데 끈을 위에서 아래로 달아놨는데요. 이 단추에서 꺼내면 이렇게 작은 실뭉치들 3개 넣어놓고 다닙니다. 이거는 다이소에서 파는 밴딩이고요. 여기 중앙에다가 얘네들을 이렇게 끼워서 쇽쇽쇽 끼워서 여기 있는 단추에다가 이렇게 걸어줘요. 이렇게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짠! 바늘이 있어요. 여기다가 옷핀이라든지 그런 것도 여기에 그냥 끼우셔도 되고, 특히 시침핀을 쓰셔도 좋습니다. 옆에 이건 바느질을 하다가 딱 끼워놓는 바늘 꽂이예요. 이거 많이 보셨죠? <laughs> 제가 원래 쓰는 바늘꽂이는 이 아이인데 이걸로 옮겨 쓰다가 막상 촬영할 때는 이 <laughs> 바늘꽂이가 얘가 많이 나옵니다. 다 쓰고 나면 다시 똑딱이 맞춰서 똑 이렇게 듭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원단용 수성펜이고요. 이건 색연필 샤프예요. 제가 이 수성펜을 쓰다 보면 보세요. 잘 나오죠? 근데 이 보라색은 잘 안 나옵니다. 몇 번씩 덧칠을 해야 하고 한 번 칠하면 안 보여요. 그리고 자꾸 이렇게 펜 잉크가 새고 뭔가 원단 검은색 한번 칠했더니 끝이 묻고 너무 지저분해서 그렇게 수명이 길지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수명을 좀 짧게 쓰는 거일 수도 있는데, 반면에 이 샤프, 색연필 샤프를 쓰면 잘 보이죠? 그리고 얇고 예리하고 묻어나는 것도 없고 물 묻어도 번질 일이 없어요. 이 수성펜은 원단용이라서 한번 쓰고 나면 빨래를 해줘야 되거든요. 이 아이는 그냥 한번 쫙 그어도 이렇게 잘 보이죠? 특히 진한 검정 계열의 그런 진한색 원단은 이런 노란 샤프심으로 쓱 그으면 정말 잘 보여요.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쪽집게예요. 굉장히 위험하죠? 이 안에 자꾸 속에서 안 나오는데 이건 루빙 원단 짜투리인데요. 너무 위험하다 보니까 이렇게 감싸서 집어넣는 보관용이에요. <laughs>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자수로 이름이랑 제 휴대폰 번호를 새겨놨었는데요. 번호는 옛날 거고 이름은 공개를 안 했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는 걸로 할게요. 이게 처음 만들었었던 파우치라서 <laughs> 여기 끝에 마감도 잘 안 돼 있고요. 엉망이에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위에도. <laughs> 이렇게 엉성한 저의 sewing pouch를 보셨습니다. 야! 자, 이렇게 제 sewing pouch 소개 영상을 마쳤고요. 그럼 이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